자, ready go. 자, 이거 보시면은 어, 준팩이에요. 준팩. 재고번호가 오일공삼삼. 오일공삼삼. 자, 이거 하는 이유는 widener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Widener. 처음에 짧았는데 좀 넓어졌어요. 자, 위에서 내려보면은 당연히 틀려지죠. 자, 넓고 짧고 잘할 수 있을 것인지. 자, 이게 만약 시합이라면은 지금 벌써 빼고 다 꼈을 거다.
어, 빨리 해야 돼, 스피드.
어, 스피드. 지금 필요한 건 뭐?
이거 가봐지, 스피드.
지금 필요한 건 뭐? 토크. <laughs> 그치? 집중하게 되지 않아? 공부를 이렇게 하란 말이야. 공부를. <laughs> 그, 넣어서 자르는 게 아니라 턱 건드리라고 그냥.
얘는 공부는 해요.
어, 원래는 뺀질해야 되는데 좀 더 넓게 해가지고. 음, 바깥쪽으로, 바깥쪽으로 해서 턱, 턱, 턱.
바깥쪽으로, 너 쪽으로 딱 밀어.
그치? 오케이, 좋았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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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핀 빠졌으면 핀 안 잊어먹게끔 자, 챙기시고요. 자, 방향 보시고. 자, 자, 어떻게 집중하고 있어? 와, 이 집중. 어, 과학 어린이 경시대회에서 일 등한 친구는 아니지만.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오셨네요. 혼자 보내지 마세요. 오면은요, 혼자 오잖아요? 거의 안 가. 거의 뭐, 여기서 살리면 틀릴 것 같아요. 여기 텐트만 있으면 잘 것 같은데, 보니까. 자, 그 다음에, <laughs> 보시고. 그, 그 캠핑족 같아, 캠핑족. 옷차림도 캠핑족. 아, 그래요? 그치, 꽂고. 자, 그래서, 오케이, 좋아, 좋아. 스프링 너트, 이제 스프링 너트를 이용해서, 그렇죠. 꽂아주시고. 자, widener. 자, 꽂습니다. 꽂고, 좋았어. 그 다음에 이게 털이 맞는지 탁탁탁 쳐주고, 어, <laughs> 치는 게 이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잘 들어갔어, 육각? 오케이. 육각 허브가 육각이 헛돌면 안 되고 탁 들어가야 돼. 어떻게? 그래서 소리 들었어? 그렇지. 자, 자, 첫 번째, 두 번째는 제가 했는데, 세 번째, 네 번째는 우선님께서 스스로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고, 해보겠다고 말을 안 해서 내가 시키고 있어요. <laughs> 됐어? 자, 한번 굴려보자. 자, 아까보다 바디 씌우고, 아까는 넘어졌는데 이제 안 넘어지게끔. 아, 아까보다 느낌이 틀릴 것 같아요. 그쵸? 바디 핀 끄고, 그리고 역시 확실히 넓어지네. 그쵸? 와, 넓어졌어요. 그리고 자, 텔루라이드 집중. 자, 바디 핀 할 때도 이게 집중하는 이 학생의 모습. 자, 점프 하나 여기서. 자, 점프한 다음에 저기 올라가는 것까지. 자, 준비해주세요.
자, 준비. 아까는 못 올라간 이유가 아마 너무 올라가다가 이게 보시면 턱이 있잖아요. 턱이 약간 이렇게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 그치? 이렇게 되지 않나 원래? 인간적으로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아. 구조적으로. 한번 해보세요. 자, 첫 번째 준비. 자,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좋겠습니다. 그치? 이렇게 이게 이게 뭐 이거 말이 안 되잖아, 솔직히. 이거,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를. 그쵸? 말이 안 되죠? 자, 시작하시고요. 자, 아까 못 올라갔잖아. 사람 힘 오고 올라오세요. 먼저. 어, 뭐야? 뭐 한 번에 한 거야? 어때? <laughs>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인데요? 아, 실수도 없이. 자, 내려오는 것도. 와, 그쵸? 안 넘어있죠? 오. 근데 지금 못 올라갈 거야. 왜냐면 턱이 있으니까. 자, 살짝 올라가, 살짝 해봐, 살짝. 아니, 형이 얘기하고, 얘기하고 싶은 거는 토크로 가볼래? 토크? 지금 필요한 건 스피드가 아니야. 토크야. 살짝. 살짝, 더, 살짝, 더, 더, 더 살짝. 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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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봐보자. 욕심 부렸어. 여기서 살짝 올라갈 때 힘을 통해서 토크로 올라가야 돼, 토크로. 자, 이거 손 잡아줘야 돼. 이게 턱이 안 되니까 이렇게 잡아야 돼. 살짝, 살짝. 더 천천히 올라가. 더 천천히. 더 천천히. 천천히. 하나, 천천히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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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아니, 힘을 주지 말고 천천히. 힘. 더 안 되겠어? 힘. 그렇지. 그렇지. 자, 다시 한 번 더 마지막으로. 오, 자, 올라가봐, 올라가봐. 거의 못 올라갈 거야. 왜냐면은 턱이 없어서 그래. 자, 한 번 더. 마지막. 거의 잘 잡고.
아, 와이드너 끼니까
자세 잘 잡아야 될걸?
어, 빠졌어요, 빠졌어. 뒤에.
뭐가 빠져? 나사?
바퀴, 뒷바퀴.
뒷바퀴 빠졌다고? 야, 정비불량. 어, 학생 정비불량, 정비불량. 아, 정비불량. 잠깐만, 이 뒤에 누가 박았지?
아니어서
네가 했어? 아니야, 본인 손 들었어. 나 아니었잖아.
아, 요거, 아, 이거 안에 풀어졌네.
어, 이쁘다. 어, 이쁜데?
안에 어떤 거요?
어, 정비불량이었어요, 우리 학생.
안에 이거 이거 십사 밀리미터잖아요.
핀 안, 안 잊어버린 게 다행이다.
이거 펄스잖아요.
그치? 아주 좋은 예였어. 수평으로 만든 다음에, 수평. 수평으로 만든 다음에. 와, 진짜 좋은 예입니다. 여러분, 만들 때 잘 만드셔야 됩니다.